네, 오늘은 강세를 받지 않는 단어 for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영어는 보통 강세를 받는 단어들이 있고 강세를 받지 않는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for은 소리가 굉장히 작게 나는 단어에 속해요. 예를 들어보면요. 나는 그것을 그를 위해 했어 라는 문장, 우리는 보통 I did it for him 이렇게 소리를 내죠. 그런데 원어민들은 for에 강세를 넣지 않고요. I did it for him 이렇게 소리를 내요. For him. 방금 들리셨나요? for이 잘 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소리를 죽였죠. 강세를 받지 않았습니다. 다음에 다음 문장을 해보면요. 그것은 내 동생 생일을 위한 것이야 라는 문장이에요. It's for my brother's birthday. 이렇게 우리는 보통 소리를 내죠. 그런데 원어민들은 어떻게 소리를 낼까요? 이렇게 내요. It's for my brother's birthday. 방금 들리셨나요? For my, for my 이렇게 하면서 강세를 넣지 않고 매우 빠르게 소리를 내고 있죠. It's for my brother's birthday. 이렇게. 마지막 문장이에요. 그는 피아노를 재미로 쳐. He plays the piano for fun 이라는 문장이죠. 그런데 원어민들은 어떻게 소리를 낼까요? He plays piano for fun. 이렇게 매우 빠르게 소리를 내는 거죠. For fun이 아니라 for fun. 그죠? For fun 하면서 아주 속도가 빠르고 소리도 작게 내고 있어요. 정리를 해보면요. 첫 번째 문장 어떻게 했죠? I did it for him. 그죠? For 강세 받지 않고 냈고요. 두 번째 문장 어떻게 했죠? It's for my brother's birthday. For my 이렇게 소리를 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문장 어떻게 했죠? He plays the piano for fun 하면서 소리를 냈죠. 영어의 강세가 느껴지시나요? 강세를 넣는 것엔 분명히 넣고 넣지 않는 for에는 매우 빠르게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